오늘 알아볼 사연은 한국으로 오랜만에 아들 부부를 보러 왔다가 며느리에게 미안한 마음이 크다는 사라 씨의 사연입니다. 어떤 일이 있었던 걸까요? 안녕하세요. 저는 독일에 사는 67세 사라입니다. 제 아들은 독일의 큰 기업에서 일을 하고 있다가 한국 지점으로 발령이 나서 몇 년간 일을 하러 다녀온다고 했었어요. 저는 회사에서 인정받는구나 기쁘게 생각하며 몸 건강히 잘 다녀오라고 했어요. 그래도 한편으론 계속 걱정이 되었습니다. 왜냐하면 한국은 많이 불편하고 힘들 테니까요. 범죄도 많고 사회시설들이 발전되지 못했을 테니 내 아들이 힘들겠구나 늘 생각했었습니다. 그렇게 지내던 어느 날 독일에 잠깐 들어온다고 해서 기쁜 마음으로 기다리고 있었는데 한국 여자와 함께 오는 것이 아니겠어요? 저는 순간 너무 놀라 입을 다물지 못했습니다. 어떻게 우리 아들이 저런 나라의 여자를 좋아할 수 있을까? 라는 생각에 크게 낙담하고 그 여자아이가 미워 보였습니다. 나중에 우리 며느리가 된 여자아이에게 제가 많이 미안한 마음이 드는 이유가 있습니다. 지금은 물론 잘 지내고 있지만 불과 얼마 전까지만 해도 저는 한국인 며느리를 탐탁지 않게 생각했어요. 제 성격은 좀 고지식한 편이었습니다. 저는 저의 고지식한 면을 고쳐야겠다고 생각해 본 적은 없어요. 독일 회사에서 근무해서인지 며느리도 독일어를 잘하더라고요. 그래서 대화하는데 크게 어려움은 없습니다. 저의 딱딱한 태도에도 어떻게든 저와 친하게 지내기 위해서 노력하는 모습도 보이곤 했죠. 하지만 저는 제 아들의 평생 반려자를 한국인으로 받아들이는 게 힘들었어요. 그때까지만 해도 저는 한국을 잘 몰랐기에 경제적인 수준이 떨어지는 후진국으로만 생각했기 때문인데요. 저 말고도 다른 부모 세대들을 만나봐도 저와 비슷한 생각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이 많았어요. 한국은 지금도 전쟁 중이고 아직도 먹는 것조차 제대로 먹지 못하고 있는 어려운 나라라고만 생각하는 게 대부분이었죠. 물론 제가 나이가 좀 있기에 세상이 돌아가는 소식을 접하는 속도가 느렸다는 이유도 컸다고 봐요. 물론 지금은 한국에 대해서 잘 알고 있고 한국의 어느 곳에 가나 입이 떡 벌어질 정도로 놀라는 건 자주 있는 일이지만 제가 한국에 가기 전까지만 해도 저 역시 한국에 대해서 부정적인 인식을 갖고 있던 건 사실이었습니다. 하지만 제 아들의 결혼을 반대할 수는 없었어요. 꽤 오랫동안 만나왔고 실제로 아들과 함께 있는 며느리를 보니까 너무나 행복한 모습이더라고요. 저는 만족하지는 않았지만 아들의 결혼을 허락했습니다. 제가 허락 안 한다고 해서 결혼을 안 할 것도 아니었고요. 아들과 며느리는 독일과 한국 어느 곳에서나 살아도 될 정도의 능력이 있었어요. 저는 그래도 더욱 선진국인 독일에서 살기를 내심 바랐으나 아들은 한사코 한국으로 가겠다고 하더군요. 살기 더 좋은 나라는 한국이라고 하면서요. 엄마, 솔직히 한국이 독일보다 살기 좋아요. 살아가는데 편리함과 의료적인 부분, 그리고 무엇보다 한국인들은 정이란 게 있어요. 독일처럼 딱딱한 사회 분위기가 아니에요. 제가 지금 한국인 아내와 함께 살기로 한 이유도 바로 그것 때문이에요. 아들의 완강한 고집에 저는 말릴 수도 없었죠. 그래서 한국이 더 미워지기도 했습니다. 저는 절대로 한국으로 가지 않겠다고까지 했으니까요. 그러나 자식 이기는 부모 없다는 말이 맞았어요. 며느리가 제 손자를 임신하고 나서 아들은 저에게 한국으로 와달라고 했습니다. 그래도 손자 얼굴은 보셔야 하지 않겠냐면서요. 아들을 한국에 보내놓고 2년 동안 한 번도 한국에 가본 적이 없던 저는 며느리에 대한 마음은 거의 없는 것이나 마찬가지였어요. 저의 아들과 손자가 너무 궁금했고 도저히 독일로 올 때까지 못 기다릴 것 같아 한국 길에 올랐어요. 인천공항에 도착하고 나서 저는 아들과 오랜만에 포옹을 하며 기쁜 재회를 했습니다. 며느리와는 눈인사 정도로만 끝냈고요. 그때까지만 해도 한국인 며느리가 밉기만 했어요. 제 아들을 한국이라는 후진국에 살게 하면서 고생만 시키는 못된 며느리라고 생각했었나 봐요. 아들의 차를 타고 우리는 서울에 있는 아들과 며느리의 집으로 향했습니다. 서울을 끼고 있는 한강도로를 달리면서 저는 놀라지 않을 수가 없었어요. 고층 빌딩과 아파트들이 그렇게나 많을 줄은 전혀 상상도 못했으니까요. 여기는 사람들이 많이 다니는 곳이라 보여주기식으로 빌딩이 많은 거겠지. 이런 생각을 하며 계속하여 차를 타고 이동하고 있는 중에도 서울에는 수많은 번화가와 고층 빌딩이 끝이 없이 이어져 있었습니다. 자연스럽게 독일과 비교되면서 오히려 독일보다 더 도시적으로 보였어요. 그래도 저는 내색하지 않았어요. 만약 여기서 한국을 칭찬하는 말을 했다가는 자존심이 상할지도 모른다고 생각했거든요. 그렇게 아들의 집에 도착하고 나서 차문을 열고 내리자 엄청난 찬 기운이 저를 감쌌습니다. 아무래도 1월이다 보니 한국도 상당히 추웠어요. 서둘러 아들의 집으로 엘리베이터를 타고 올라갔습니다. 현관문을 들어서자 따뜻한 공기가 나를 감싸주듯이 포근했어요. 너희들은 사람이 집에 없는데도 히터를 이렇게나 틀고 나오니 전기세는 어떻게 감당하려고? 엄마, 한국은 가정집에서는 히터를 쓰는 문화가 없어요. 대부분 온돌 난방을 사용하고 있어요. 보일러 버튼 한 번만 누르면 집 안 곳곳이 따뜻해지는 거려. 저는 태어나서 한 번도 들어보지 못한 온돌 문화에 대해서 알게 되었는데요. 참으로 신기했습니다. 집안 곳곳을 훈훈하게 만들어주는 한국의 온돌은 너무나도 아늑하고 포근하게 느껴졌어요. 아들이 설명해주기론 한국의 여름과 겨울의 온도 차는 거의 50도가 넘을 만큼 그 폭이 매우 커 아주 오래전부터 한국은 온돌이라는 시스템이 생겼고 가까운 일본은 목조 건물로 온돌 문화가 발달할 수 없었고 아시아라고 하여 다 같다고 생각하면 안 된다라고 하더군요. 저는 참으로 신기했습니다. 그 이야기를 듣고 있으면서도 따뜻함이 몸을 데워주는데 아이스크림이 녹아들듯이 제 몸이 녹고 있다는 것을 느꼈기 때문이었어요. 평소에 수족냉증이 있고 그리고 무릎과 고관절이 안 좋았던 저였어요. 이제는 바닥에 앉고 싶어질 정도로 따뜻함이 좋았습니다. 한국은 엄마가 생각하고 있었던 가난한 나라가 아니에요. 그렇기 때문에 제가 아내와 함께 한국에 오게 된 이유기도 하고요. 만약 독일보다 살기 어려운 나라였다면 한국에서 생활하려고 하지 않았을 거예요. 생각해보니 일리가 있었습니다. 아들은 꽤나 똑똑한 사람인데 자기가 손해볼 일을 할 사람은 절대 아니었죠. 그래도 저는 한국에 대해서 모든 걸 알지는 못했기에 아들의 이런 해명에도 그러려니 했습니다. 어머니, 중간 침대방에서 주무시면 돼요. 방은 따뜻하게 해놨으니 춥지는 않으실 거예요. 한국인 며느리의 따뜻한 대우에 저는 마음이 좀 흔들렸습니다. 괜히 그동안 며느리에게 인색했나 싶기도 했고요. 잠자리에 들려고 하는데 이 집에 처음 들어왔을 때 느꼈던 훈훈함을 다시 느끼고 싶었어요. 저도 모르게 침대에서 내려와 바닥에 눕게 되었습니다. 처음 느껴보는 따뜻함이었습니다. 세상에 이런 천국이 있을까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요. 정신을 차려보니 날은 밝아 있었고 며느리가 저에게 다가왔어요. 어머니, 바닥에서 주무실 거면 말씀하지 그러셨어요. 이불을 준비해 드렸을 텐데요. 저는 부끄러움과 민망함을 숨길 수가 없었어요. 바닥이 너무 따뜻해서 나도 모르게 잠들었구나 별거 아닌 듯 상황을 모면했고 아무렇지도 않게 거실에 나갔습니다. 그 사건 이후 저는 제 안에 있던 한국인 며느리에 대한 거부감이 많이 줄어들었어요. 오히려 서울을 돌아다니면서 그동안 한국에 대해서 잘못 생각해왔던 것을 바로잡게 되는 계기가 되었습니다. 물론 저는 독일에 돌아가기 전까지 바닥에서 잠을 잤어요. 따뜻한 방바닥에 누워있으니 그동안 달고 살았던 관절염들이 낫는 기분마저 들었으니까요. 독일로 돌아온 지금은 당연히 며느리와 연락도 자주 하고 세상에서 둘도 없는 시어머니와 며느리 사이가 되었습니다. 만약 제 손자가 태어나지 않았더라면 한국에 가보지도 못하고 평생 오해하면서 살 뻔했네요. 앞으로는 가끔 아들 집에도 가고 한국의 곳곳에 좋은 곳이 많다고 하는데 그곳에도 가보고 싶어졌습니다. 이제는 여행지 정보를 볼 때도 한국 코너도 꼭 찾아보게 되었습니다. 한국 며느리에게 오해한 것이 미안하다고 말하지는 못했지만 며느리의 눈빛을 보면 참 따뜻한 아이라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여러 가지로 미안하지만 앞으로 잘해주면서 더 많이 사랑해줄 생각입니다. 한국의 온돌 문화는 전 세계적으로 독보적인 수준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심지어 요즘에는 여러 나라들조차 한국의 온돌 시스템을 도입하려고 하는 모습이 보이기도 하는데요. 하지만 한국과 같은 주택 형태가 아니라면 온돌 문화를 도입하는 것은 힘들다고 합니다. 여러분은 한국의 온돌 시스템에 대해 잘 알고 계신가요? 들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